하다 보면 맞춰지겠죠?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뭐. 매번 가던 파티가 아니다 보니까, 최근에 맞춘 파티다 보니까.
몇 번 하다 보면
원고님 바로 인팅 쓸게요.
네, bind 들어갔어요, 초반에.
저희 그냥 써야 돼요, 인팅.
이거 두 번으로 나눠 가야 되나? 한 방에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그때 2-1로 하기로 했었던 것 같아요.
한 방에 안 1, 1.
네.
원고님 조심.
어때?
<laughs> 구경 왔습니다.
후! 안녕하세요.
다 깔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조심.
아니면은 넘어갈까요, 지금?
여기가
못 가요.
박스 보고 오셔서 넘어가야 돼요, 넘어가야 돼요. 파란 방 넘어가야 돼요.
그러면 bind 쓰셨어요, 여기?
여기 안 썼어요.
파란 방 안 들어갔어요. 쉘 곧 주셔야 돼요. 아이고.
완전.
아, 극딜 못 넣었네. 한번 넣고 갈라 했는데.
원고 bind.
여기 저번에 깼었죠? 이 파티.
네, 깼어요. 6인 깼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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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안 될 조합은 아닌 것 같아서.
네, 자체 bind가 없어서 그건 좀 아쉬워요.
근데 지금 파티가 다 그래요.
다음, 다음.
이거 은어를 키워야겠구만.
은월.
아, 게이지 없다. <laughs> 됐다.
아직 시간 많아요, 넘어오시려면.
근데 보스 파티 보면 다 거의 다 그래요. 자체 bind 있는 파티가 없어. 윌도 오파티도 없고. 딜 여유만 있으면 격수 한 분 빼고 util로 넣어가면 되는데 몇 분 정도 남아요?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아요.
그죠? 안 되죠?
여기까지는 안 돼.
네, 그 정도까지는 안
네, 그럴 것 같아서.
그냥 다 깠어요.
그러니까
저희 빨간 방에서 모일게요.
돼. 야, 장풍, 왼쪽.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오늘 좀 있으면 235 하나 생겨서 그거 데리고 가면 될 것 같긴 한데 그게 안 되니까 딜 여유가 안 돼서.
그건 약간 파티를 쪼갤 때 쪼개서 가야 돼.
네, 쪼개야 돼요.
그건 아직 딴 세상 이야기니까.
그러면.
<laughs>
우리가 이때까지 정도는 아니잖아요.
자체 bind 없어도 깰 수 있는 파티로 하나만.
고 있으면 쉘.
근데
몽고님, 이번에도 돌자마자 쓰세요, 그냥. 인팅.
우리 아,
아, 이씨.
됐다, 됐다.
이거
어떻게 돼?
이거 회오리 맞은 것 같은데? 회오리 사망인 것 같은데? 어떻게 되나, 이거?
한번 해보죠.
모브 아니면은 괜찮긴 할 것 같은데 몰라요. 저렇게 겹쳤을 때 어떻게 될지 몰라서.
아, 이거 신경 쓰.
그 패턴에 죽은 건지 아니면 그 전에 죽은 건지는 까봐야지 알아.
전에 죽은 것 같은데.
저는 문구 뜨기 전에 죽었어요.
예, 문구 뜨기 전에 죽어서.
안 됐나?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다.
안 됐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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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됐다.
아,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됐다, 됐다.
도전.
몽고님 15초죠, 15초.
그러니까 리레는 안 죽네.
넘어가서 바로 쓸게요, 몽고님.
Bind 넘어가서.
네, bind 넘어가서 써주세요. 아, 어디 갔어?
아, 넘어갔네.
아, 뭐야, 넘어가서. 내가 쓸 거야, 여기서.
네, 네, 12죠.
다 넘어왔는데.
다 넘어서 남겨 까야 될 것 같은데?
고고.
아직 원고님이 레벨이 안 되는 거죠?
몽고님 인팅 끄셔야 돼요.
원고님
이거 넘어가면 혹시나 꼬일 수 있어가지고.
그쵸, 250이야. 248 안 돼.
다음은 나네.
아, 왜, 잠깐만, 이거 너무 심한데? 아, 오늘 좀 이상하네.
깔 수 있을?
아슬아슬한데?
아, 애매한데?
못 가요. 못 가요, 못 가.
저기, 빨간 방에, 보라방에 보임.
네. Shell, shell, shell. Nice.
이, 어?
아, 이거 기둥에 죽어.
우리 이거 지금 2 가야 돼요?
2 가야.
저번 주에는 한 번에 넘겼던데?
그럴 것 같아요.
한 번에 넘어갔는데?
네. 안정적으로 넘겼.
똑같이 와야 또.
이거를, 첫 그거를 bind로 다 깎고 넘어가자. 넘어가고.
아, 우리 10시였지? 아, <laughs> 맞다. 까먹고 있었네, 또. 비숍 1캐나 해야겠다.
일단, 다 깎고, 파란 방에서 패턴 볼게요.
오케이, 왼쪽 단풍.
해도쿨 30.
해도장 30초.
네.
딜 너무 아깝다, 이거. 다 딜로 쓰니까, 이게.
<laughs> 진짜.
그래, 위라 사라져 있어라. 그게 고마워. 도배 도와주는 거다. 왜, 오른쪽?
와. 아까 우리가 그럼 뭐래 꼬인 거예요?
우리 어떻게 간 거지, 그때?
아니, 아까 전에 계속 안 나와서 그래요. 계속 안 나와서.
아, 그 딜로스?
숨어 있어가지고.
아, 여기서
장풍.
쉘, 쉘, 쉘.
이거 맞지?
오케이,
쉘
나 여기서
세이브.
들어왔다.
안전.
안전지대?
안전지대 세이브.
잠깐만.
다음 거는 바로 넘겨줘.
이거 아이시반 장판대 많이 떨어져요?
화이팅.
파이팅.
이거 죽겠는데?
이거 안 나오죠?
이제 슬슬 깨져요, 이거?
이제 슬슬 들어오셔야 돼요, 네네네.
아, 됐다. 끝났다. 와, 편아. 이렇게 되면은 2패 때 실수하면 끝장나는 거 아닌가?
해도 되나요? 해도?
이제 저 차례네.
2패 때 실수 없이 가야지 깰걸요?
근데 넘어가.
네.
네.
조금 힘들겠네. 내가 하는 거 아니니까.
<laughs>
Bind 넣었어요.
까고 빠르게.
까비? 뭔가? 뭔가 아깝네.
넘어가서, 넘어가서.
아! 등불 에르다스를 그냥 받아버렸다고?
허허, 그건 좀 손해인데.
뭐지? 렉 걸렸.
응, 텔레포트.
방금 bind 누가 넣으신 거예요?
오른쪽!
저요. 저.
지금 다 돌았어요.
다음 펜낭님이죠, 그러면.
아니, 한 사이클 안 돌았나?
네네네.
아, 이거 도배 너무 에바야, 이거 메이플.
어,
가끔씩 치는데도 도배를.
장풍.
어우야.
원고님 인팅 있으시죠?
장풍.
쓰시면 안 돼요, 지금.
자, 다 깎고 빨간 방에서 패턴 볼게요.
오케이, 생존.
이건 또 한 번에 까네? 진짜 그 숨어있는 것 때문에 그렇구나.
아까 써준 것 때문에.
그게 아까 이제 저희가 두 번째에서 미비 많이 숨으면서 딜로스 많이 났어요, 거기서. 그게 뭐지? 애매하다고 해가지고 bind를 안 넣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무조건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걸 그냥 넣어야 될 것
그쵸, 소환수 있으니까 이건 넘어가고.
소환수 나 지웠는데? 내 거 아닌데 이거?
저는 안 때렸어, 한 대도.
왜 이렇게 많이 때려? 아이시밤도 안 썼는데?
몽고님 저번처럼 그냥 슈센 키고 한 10초 정도 극딜 그냥 받고 죽일게요,
그 원숭이 아니에요?
이거 터지고도 몇 개 떨어져요?
빨리.
아, 안 떨어진다, 여기. 나이스.
저희 4번까지 있었죠.
네, 저가 있었어요.
바인드. 5번 잘하는.
제발, 제발. 안 돼, 안 돼.
해도 한번 드릴게요.
네.
아, 템 남겼.
됐다.
네네네.
5stack, 5.
오, 타이밍.
이 타이밍이구나. 저 5stack이니까 바로 넘어가면은 그거당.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
당연히 바로 bind 좀요.
네네네. <clears throat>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
버프 긴 것도 미리 써놓고 늦었구만, 말하는 게.
괜찮아, 저 넘어가면 바로 프리 들어가지고.
이거 바로 깔 수 있나?
한번 해보죠.
Bind 걸었어요.
네. 이렇게 키가 많이 씹히는 것 같지, 오늘따라.
피 채워요, 피 채워요.
지금 안 돼요. 이게 초반에 이거는 거의 못 채운다 보면 돼요.
아, 그구나, 우리
콩알탄 피하게 하면 되지.
그쵸? 나이스!
지금요? 아, 딱 프리 발랄하다.
저번보단 많이 깠다 그래도.
마약 받으면 더 빨리 까겠네. 이렇게 세졌지, 됐고.
나왔어요. 그거 거미줄 조심하시고.
이거 한 번, 두 번 이상 삑 나면 조금 힘들겠다.
한 번 삥
그럴 것 같아요.
시간이.
나는 건 안 되는 건가?
예. 한 번 정도까지는 삑 나도 괜찮은데 두 번 삑 나면 3패딜 부족할 텐데. 추워.
저번에도 약간 애매하게 아슬아슬하게 나오고.
아슬아슬했어요, 저번에도.
아, 늙었나? 씨, 왜 이렇게 춥지?
근데 그건 데카운만 안 하면 돼요.
한 5분 남았나? 그래.
뭔가 죽을 수도 있어. 까겠는데.
다들
열심히 때릴게요, 지금.
거미줄.
평딜 조금만. 아, 지금은 가면 안 되겠다.
잠깐만.
그냥 딜을 더 까야겠다, 내가. 저 지금
예, 까줘야 돼요, 이거. 죽어있으면 안 돼.
네.
까야 돼. 패턴 보고 죽던가 아니면 패턴 보기 전에 죽던가.
잠깐만, 잠깐만. 거미줄, 안 돼.
지금 패턴, 아, 아직 안 되지
됐다.
아,
않았을까요?
안 돼.
guided 꺼야 될 것 같은데?
아이.
한 대 쳐서 까야 돼요, 누가.
지금 까야 될 것 같은데?
아니, 까야 돼, 까야 돼.
까요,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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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
패턴
오케이, 오케이.
까고,
시작, 패턴
생존, 아니,
까,
시작.
맞아, 패턴, 패턴. 피해요. 피해요.
1740 패턴.
1, 2, 3. 피하고, 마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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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주.
맞아요, 맞아요. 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 몽고님!
아!
안 죽었어요, 안.
오케이. 피해요. 다행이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마주, 마주, 마주. 마주, 마주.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Bind 조금 있다가 바로 걸지 말고.
이거 끝나고 바로 bind 걸게요.
Bind 6, bind 6번이에요.
지금 bind.
아, 풀리면 bind.
Bind 걸었어요.
네. 난 왜 봐주고 있는 거지? 아이씨, 안 돼, 안 돼, 안 돼.
한 사이클 돌았어요.
아, 봐주세요. <laughs>
아, 나 봐준다고 변함이 없을 것 같은데? 다들 알아서 하시잖아. 화질 좀 많이 깨져가지고.
어?
이거 게이지 있는 거 다 쓸 때까지 최대한 딜 우겨 넣고 1740에 왔으니까 그냥 최대한 피 깔 수 있는 만큼 깔게요. 이거 다 깠다. 게이지 다 써서 그냥 까세요.
1740이에요?
걔 거미줄, 거미줄, 거미줄.
에, 1740, 1540.
다 깠어요, 다 깠어요.
그렇죠.
에, 곧 와요.
죽어있으면 돼.
20초 정도 남았어요.
어? 아! 으. 네, 원고님 죽어 계세요.
아니야, 원고님 한번 그거 아마 살아야 될 거예요.
아, 네.
지금 이제 20초. 17, 1540이야, 1540. 데카 여기 있으면 한 번 더 죽어요.
이거 거미줄 나오겠는데.
죽을 분들은
이거 살아나서 지금 거미줄 밟아. 원고 살아나서 거미줄 밟아.
지금 그냥 거미줄 밟아야 돼요. 지금 거미줄 없어지기 전에 빨리 밟아야 돼.
하나 거미줄 밟아, 거미줄. 아, 없어졌다.
늦었다. 패턴 5초 남았어요.
늦었다.
41,
피해고 있어.
4.
42.
와, 원고 혼자 살아있는데.
이제 와요. 왔어요.
맞아야 돼요, 맞아야 돼요.
맛,
물 빨아.
아, 이거 되나?
맛,
죽었어요?
대폴.
아, 죽었다.
끝났네, 끝났네. 오케이. 피하고, 피하고.
아, 이거,
윈드 쓰신 것 같았는데, 아닌가? 아니다.
마주, 마주, 마주.
맛, 맛,
오케이.
PM.
다 쳤다.
2분 간격이었나? 1340?
네.
2부, 2부, 2부.
네.
1340, 1340.
이거 바로 넘어가야 돼요. 어? 야.
이번에 못 넘기면 딜 부족해서 못 깨요.
베타도 좀 부족할 듯.
네, 데카도 문제고.
최대한 멀리서 그냥 일단 생존하는 걸로. 안 죽.
그냥 생존만 하면 돼요. 그냥 생존만. 말 그대로 거미줄.
콩알탄만 잘 피해도 뭐.
거미다리, 거미다리 안 피해도.
콩알탄만 피해도 어차피 게이지는 계속 차니까.
아이, 씨발, 피 씹혔어. 아, 오늘 키보드 상태 왜 이러냐.
1, 3, 4, 0?
40초 남았어요. 격수 한 명이라도 아웃되면 못 깰 거예요, 아마. 한 번 더 보면.
한 번 더 보면 위험해요.
네, 한 번 더 보면 격수 하나 아웃되면 끝이야.
1, 3,
지난번에는 다 살아서 가긴 갔었거든요.
뭐 최대한 살다가 좀 이따 거미줄 챙길 거거든.
구석 가지 말고 거미줄 깔려요.
그때 죽어. 피 빨아 지금.
거미줄 곧 나와요.
했어요.
지금 가실 분들 5초 안에 가셔야 돼요.
원고 죽어, 원고 죽어, 원고 죽어. 거미줄 밟아, 거미줄 밟아.
거미줄 밟으세요, 원고님.
거미줄 밟아.
이제 사라져요. 늦었다.
원고 거미줄 밟아. 아,
늦었어, 늦었어. 거미줄 없어졌어. 그냥 계속 맞고 죽어도 돼.
살아야 돼. 생존해야 돼요.
아, 이거 애매한데?
근데 곧 패턴이에요?
패턴 시작, 패턴 시작.
일로. 패턴, 패턴, 패턴.
패턴 왔어요?
피해요, 피해요.
구석, 구석.
피 다 채워요. 피 다 채워요. 맞아야
어, 뭐야?
아이고.
돼요. 어? 아.
왜 맞았지 저거? 맞을 각 아니었는데? 방금?
버그.
안 맞았어요 방금.
그러니까 안 맞았는데 죽었어. 다 같이 보이는데 혼자 죽었어.
근데 이러면 우리 못 깨요.
이거 못 깰 텐데, 이러면.
그래.
못 깨.
일단 해보죠 뭐.
정말 11분까지 가서는 그때 무슨 3패 데카만 아웃 안 하면 돼요. 그러면 1분 남길.
예. 11분에서
맞아야 돼요.
격수들만 아웃 안 되면 가능해요. 그 거미줄만 잘 지워주고.
근데 애매하다.
아이씨.
아, 맞아. 못 넘겼지.
이러면 위험한데?
이거 왜 안 된 거지?
아, 근데 방금 원군이 왜 맞으신 거지?
아니, 이상한 데서, 그니까, 왜 맞았는지 모르게 맞아가지고.
근데 살짝 나가면 맞긴 하는데. 마지막 거.
피격 범위가 은근 커요. 그 끝다리가 아니라 그 밑에 보이는 굵은 다리 있잖아요.
네. 그 살짝만 나가도 맞아요.
그게 다 피격 범위라서 딱 붙어야 돼. 피할 거면 아예 딱 붙어야 되고.
조금이라도 나가면 세 번째 거 맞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피 빨아. 뭔가 피 빨아.
일단 데카 좀 최대한 아껴보죠.
피 빨다가, 데카 최대한 아껴서 마지막에 한번
40초.
네, 최대한.
피 계속 빨고. 대폴이랑
40초 남았어요, 패턴.
원고님도 최대한 마지막에 죽으시는 게. 몇이세요, 지금, 데카? 아하.
4개 이상만 있으면 되는데, 3패에서 4개, 3개 정도만.
이게도 나쁘지 않긴 한데.
어차피 히어로 대폴 쿨 짧잖아요. 흰눈 때만 대폴 잘 써서 버티면 되고. 죽으실 분들 한 10초 정도 뒤에 죽어야 돼요.
15초.
원고님, 지금 박아요. 지금 거미줄을 그냥 갖다 박아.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20초 버티니까 패턴 한 두 번만 보면 될 거예요.
10초.
두 번만 집중하면 돼. 곧 와요, 패턴. 집중. Bind 지금 그냥 한 명이 걸어요. 패턴 안 보이게.
패턴 와요.
그거.
마주, 마주, 마주.
예, 가만히 있게.
맞아야 돼요, 맞아야 돼요.
다시 마주.
지금 샌낭님 가겠는데?
피 채워요, 피 채워요, 피 채워요.
피해요.
채워요.
게이지, 게이지.
맞아야 돼요, 맞아야
됐다, 마주.
맞아요, 맞아요.
돼요.
맛.
피하고.
오케이.
피해요, 피해요.
이거 넘겼는데?
오케이, 오케이.
넘겼다. 극딜 긴 거 미리 쓰고, bind 쓰지 말고 지금.
또 거의. 지금 bind 1번 돌았.
찍기 보고 bind, 찍기 보고.
네.
쉘 썼어요.
네.
처음에 찍기 보고 bind. 찍기든 독이든 한번 보고 해야 돼요. 안 그러면은 극딜하다 되죠.
독 왼쪽, 독 왼쪽.
독 왼쪽, 독 왼쪽 고정.
<clears throat>
독 왼쪽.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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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Bind 들어갔어요.
독 왼쪽, 독 왼쪽.
Bind 들어갔어요.
아, 엘고 안 켰네. 뭐 괜찮아. 그래도 독이니까.
그래도 엘고딜은 못 이기지.
피해요.
찍.
아, 술이 걸렸어. 아.
아, 이게 왜 죽어? 아,
애가 완벽하게 다리를 들고 찍을 때 점프해야 돼요.
맞아요. 아니, 가만히.
다리를 다 들고 찍기 전에 점프해야 돼요. 너무 급하면 안 돼.
독,
왼쪽 거미줄.
독, 아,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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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독, 생각님 독.
오케이.
너 찍기 보고 왼쪽 거미줄 지워줘야 돼요.
피해야 돼요.
아, 큰일 뻔했네.
맞아야 돼요.
가만히.
아이고.
아, 가만히.
독, 독, 독.
독, 독, 이,
아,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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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원고님 독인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해요.
찍기 보고 왼쪽 거미줄.
아, 원구.
오케이. 오른쪽도 거미줄. 이거 3패에서 데카 없다고 계속 죽어있으면 거미줄 때문에 못 깨요. 한 10초 정도만 죽어있다가 바로바로 깨서 게이지 차면 바로바로 지워줘야 돼,
독, 생란이 독.
독, 독.
거미줄.
생란이 독. 생란이 독. 움직이고.
왼쪽 거미줄 지어야 돼, 왼쪽.
아이고, 아.
아이고, 아이고.
왼쪽.
악동님 독, 악동님 독.
아.
왼쪽 거미줄. 오른쪽은 괜찮아요. 아직까지. 왼쪽 집중으로 봐야 돼요.
해도 저항 없어요. 해도 저항.
움직이고.
피하고.
점프.
아,
찍기 끝나면 왼쪽 거미줄.
아, 독인데, 이거.
독인. 지금 bind 써도 될 것 같아. 아니, 아직 안 돼. 9, 8분 40초쯤에 bind 써도.
무슨, 움직이고.
딜이 없어.
Bind 약간 쿨 돌 때마다 써야 될 것 같아.
찍기 끝나고 생랑님 왼쪽 거 거미줄 풀어주세요, 거미줄. 그리고 용사의 의지, 에르다 의지, 어차피 여기 스미 못 쓰니까 에르다 하나 뽑아서 가세요.
피하고,
거미줄 부딪히면은 바로 쓰면 되니까.
가만히.
<clears throat>
그,
왼쪽 거미줄 봐야 돼요. 계속 봐야 돼요.
독.
독, 독, 독.
찍기 끝나면 한번 가요.
악동님 독, 악동님 독.
있는
생랑님 게이지 되면 왼쪽 거 계속 지워주셔야 돼요.
네네. 네네.
네.
프레이 얼마 남았어요?
저 프레이 20초 남았어요, 지금.
엘고도 곧 온이니까 5초 후에 bind 하면 될 것 같은데?
6초 뒤 bind. 피하고,
움직이고.
슬 bind 준비.
5초에 바운드 그냥 제가 넣을게요. 이거부터는 그냥 어떻게 계산이 안 될 것 같아서.
네네네.
원고님 넣으시면 돼요. 차례.
아, 뭐가 없어. 제가 넣을게요. 제가 넣을게요. 지금 넣을게요, bind. 9.
50초. 생랑이 프레이 한 명밖에, 아, 괜찮겠다.
6이라. 피하고.
네, 독이라서 커버돼.
아.
반피해요. 극딜 두 번만 더 보면 깰 수 있으니까 집중. 왼쪽 거미줄. 오른쪽도 큰 거 먼저 지워줘야 돼요. 아,
독.
두, 저예요.
위분 독.
민부님. 옆집 거 오더해주는 것도 재밌네.
가만히.
오른쪽 큰 거미줄.
피하고.
큰 거 지워야지 빨리빨리 사라지니까.
아이고, 아이고.
찍기 다음에 왼쪽.